네, 자이글 종목번호 이삼사 구이공입니다. 일단 패턴이 변경돼서 그것 좀 변경할게요. 네. 오이칠, 오이칠구 육오팔일. 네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다. 네. 패턴이 이렇게 변경됐고, 일단은 종별로 돌아간 상태죠. 육십일선, 백이십일선도 육십일선이 뚫은 상태고, 예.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U자형 패턴이라고 해서 어, 바가지 패턴이죠. 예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